준비 중. 어, 시작됐다. 안녕하세요. 인셀덤 서울본부 이은겸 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셀덤 서울본부 하루 판매 전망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하루 점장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인셀덤 서울본부에서 인셀덤 사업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 알려주려고 우리 잠시 네, 유튜브 방송을 열었습니다. 아, 제가 인셀덤 서울 인셀덤을 시작하고 또 얼굴을 정말 정말 목숨 걸고 만들었는데요. 저는 호전 반응이 정말 심해서 중간에 그만둘까 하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어, 중간에 그만두기에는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구 년 동안 피부과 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어, 몸에 독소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를 인셀덤 서울본부에 와서 또 인셀덤 화장품을 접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얼굴에만 발랐는데 온몸에 어, 그런 반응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 두 시면 어김없이 크림을 바르고 있더라고요. 이제 구로 오락실 오픈할 쯤에 제가 구로에 왔는데, 구로에서 이제 아는 분하고 같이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식당에 계신 분이 어, 저희가 필요한 음식들을 주셔야 되는데 안 갖다 주고 제 피부만 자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물어봤죠. 왜요? 어떤, 왜 자꾸 저렇게 보고 계세요? 그랬더니, 아니, 뭐 썼는데 얼굴이 이렇게 강인하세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옆에 계시는 하루 점장님과 이제 인연이 돼서 저희 제품을 갖다 달라고 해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하루 점장님이 저를 왜 봤는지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저를 왜 봤어요?
그냥 <clears throat> 저는 인셀덤 사업을 이제 하기 전에 식당을 운영했잖아요.
네.
그 중에 이제 뭐를 할까 생각도 해봤는데 이제 <clears throat> 고민 중에 이제 여기 점장님을 만났거든요. 근데 식당 가게를 들었는데 얼굴이 완전히 <laughs> 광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왜냐면 손님하고 같이 왔길래 그냥 식사를 다 하고 계산할 때 물어본 거죠. 어, 어떤 화장품을 쓰고 있냐고, 어떻게 하면은 이런 피부를 가질 수 있냐고. 그래서 그때 소개한 거가 인셀덤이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인셀덤을 알기 시작했고, 어, 이 점장님을 <clears throat> 선택한 이유가 하나 정도 이제 시스템 안에 있기 때문에 시스템 안에 있어야 제가 배우고 제가 성장해야 된다는 걸 알고 이제 이 점장님을 선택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식당을 운영하면서 아무것도 몰랐어요. 인스타나 뭐 블로그나 음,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 전혀 할 줄 몰랐는데 이제 이 점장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하나 저를 가르치면서 지금까지 이 자리까지 왔거든요. 지금은 저 혼자도 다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저희가 인셀덤 서울본부에 오게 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셀덤 서울본부에는 김기춘 수석 대표님과 최백현 대표님 계셔서 저희 사업자들 한 명 한 명을 다 터치해 주시기 때문에 그 시스템 안에 있기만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정말 인셀덤 사업이거든요. 저도 예전에 아이들을 오랜 세월을 가르쳤는데 저도 어, 지금 일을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시스템 안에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정말 아주 쉬운 시, 음, 사업이에요. 왜냐하면 수석 대표님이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얼굴만, 얼굴만 만들어지면, 어, 울-, 되는 사업. 그래서 저는, 어, 칠 일 프로그램을, 칠 일 프로그램을 두 달에 한 번, 뭐 삼, 삼 개월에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을 정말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그 얼굴 만들면서 호전 반응도 많이 왔, 호전 반응이라는 그런 몸에 그런 반응들이 많이 왔는데, 어, 우리 하루 점장님을 제가 식당에서 봤을 때 하루 점장님 부끄러움이 되게 많았어요. 지금도 부끄러움이 많지만 그래도 본인이 얼마나 많은 정말 장점이 있는지 서울 본부를 통해서 또 인셀덤 화장품을 통해서 많이 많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 이렇게, 음, 우리가 일을 진행하는데 인셀덤 서울 본부만큼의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 구로 오락실에 또 수석 대표님의 배려 가운데 저희가 유튜브를 또 찍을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만들어졌고, 또 저희 또 양수미 팀, 또 양수미 점장님이 발빠르게 움직여서 수석 대표님이 발표하자마자, 어, 에스엔에스에 투자한다. 너희들 우리 사업자들에서 이, 한 달에 이억, 그리고 일 년, 일 년 동안 이십오억을 투자하시는 그 수석 대표님의 바-, 발, 발맞춰서 양수미 점장님께서 또 많은 또 노하우가 갖고 계시잖아요. 모두 다 아시다시피 모르는 분도 계시지만 양수미 팀에 오시면 양수미 점장님의 그런 정말 그 부자 리더, 부자가 되는 그 리더 방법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발빠르게 정말로 에스엔에스에 정말, 정말 엄청난 일 인자이신 교수님도 또 초빙해서 저희가 배울 수가 있었어요.
어, 그것 덕분에 저희가 날마다 날마다 성장을 하고요. 이렇게 안 해봤던 거 유튜브 방송, 라이브 방송을 할 거라고는 어, 꿈에도 생각을 안 했고 정말 상상도 못 했는데 저랑 이 하루 점장님이랑 정말 늘 이 자리에 빌어서 어, 우리 수석 대표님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양수미 점장님에게 정말 모든 이렇게 박수를 한번 쳐드리고 싶습니다.
네, 양수민 팀이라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어, 그리고 어, 열심히 시스템 안에 삼 개월 집중 몰입을 했더니 또 항상 천만 원 이상 또 그런, 음, 수익자가 됐습니다. 그런 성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했습니다. 저는 유치원에서 한 이십오 년을 근무했기 때문에 예, 음, 이런 일은 정말 죽었다 깨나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얼굴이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식당에서도, 식당에서도 사장님을 만나서 식당 문 닫았습니다. 요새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식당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 우리 하루 점장님 식당 문 닫고 정말 인셀덤 올인하셔서 지금 성공 가도를 다루고 있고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정말 우리, 음, 하루 점장님께서 더, 더 폭발적인 성장을 할 거라 믿어요. 왜냐하면 디자인을 너무너무 잘해요. 그런 디자인의 장점을 또 살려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또 사업자들이 또 함께 할 거라고 저는 예, 믿어 의심치 않아요. 우리 하루 점장님 또 각오를 한번 또 한번 또 들어보고 예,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예, 오늘은 좀 시간이 조금 없어서 좀 마무리할까 합니다.
<laughs>
예.
저는 요즘 따라 이제 너무 행복하고 이제 더 많은 거를 배워서 이제 에스엔에스 이제 더 열심히 배워서 꼭 대박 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시간에 실시간에 또 들어와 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인셀덤 서울본부 또 시스템에 정말 올인할 거고요. 또 양수미 팀에서 저희 은겸 팀이 좀 에스엔에스를 조금 잘하는데 함께 공유하면서 양수미 팀이 조금 더 폭발적인, 어, 그런 폭발적인 사업을 할 수 있게 더 함께, 함께 해야 이게 또 더 대박이 나기 때문에 저희가 성공할 때는 혼자가 아닌, 혼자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시스템 안에 있으면 되고요. 또 양수미 팀, 양수미 팀에 들어오면 무조건 대박이 납니다. 왜냐하면 양수미 점장님의 부자 마인드의 리더, 그 리더 교육을 통해서 제가 이만큼 저 성장했고 또 이만큼 성공하고 있고 저도 에스엔에스를 집중적으로 더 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업자들에게 정말 꿈과 희망이 되는 그런, 어, 이은겸 점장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 또 함께 유튜브 방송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다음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